예, 스리랑카 구피 들어왔습니다. 오늘 총 36박스 들어왔고요. 오늘 생각보다 너무 일찍 와가지고 기사분이 깜짝 놀랐어요. 이 시간에 오기 힘들거든요, 보통. 일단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밥도 못 먹었는데 일단 밥부터 먹고 와서 존나게 한번 풀어볼게요. 뭐 물래? 어? 고기 물래? 고기 먹자. 우리 마누라 좋아하는 고기 먹자. 김 실장 뭐 먹긴데?
플러스.
오늘 지원군 왔습니다. 아들입니다. 예, 밥 먹고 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바로바로 풀 거예요. 뭐 온도 맞댐 뭐 다 필요 없습니다. 미리 제가 요청한 대로 다 검역을 다 하고 도착을 했기 때문에 뭐 온도만 맞추고 바로 수조에다 바로 투입할 예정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건강증명서가 발행이 돼서 여기 보시면 34박스, 34박스구나. 34박스에 19,462마리. 다른 선적하고 제가 헷갈렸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구피 종류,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봉지당 200마리씩 해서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류가 꽤 많아요. 구피가 거의 한 90% 정도를 차지하고요. 나머지 뭐 잔잔하게 platy하고 molly하고 뭐 잘 팔리는 것만 요번에 드렸습니다. 뭐 angelfish 조금씩 하고, 뭐 ramirezi 조금씩 하고, 구라미 종류, 그리고 베타 종류. 요번에 베타 많이 들어옵니다. 편집을 빡빡 알아서 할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물고기 한번 풀어볼게요. 팔 준비됐지? 자, 오늘도 파이팅 하면서, 자, 9시 48분입니다. 오늘 밥 먹고 온다고 조금 늦었는데 뭐 술 한잔 하려고 하다가 참았습니다. 아들도 와서 인보이스대로 가자. 1번부터 가자니까 그래. 그게 빠르다. 빨리 끝내려고. 생각을 내가 얼마나 많이 하고 내가 지금 그 시뮬레이션을 한지 않아. 1번 찾았다. 온도만 맞댐을 하고 물고기를 바로 풀 겁니다. 다른 수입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물고기를 안 풀 거예요. 저도 이런 식으로 물고기를 처음에는 안 풀었습니다. 스리랑카하고는 어느 정도 서로 간에 약속을 한 게 있어서 물고기를 바로 풀 수 있도록 제가 시간을 많이 단축을 시켜야 되거든요. 물고기 푸는 시간을. 원래는 온도 맞댐, 물 맞댐 이렇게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다가 줬었는데, 뭐 맨날 하는 게 이거다 보니까 뭐 수출 농장하고 미리 사전 조치를 갖다가 한 다음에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가 푸는 시간을 엄청 많이 단축시킬 수가 있죠. 처음에 스리랑카 농장에서도 이렇게 할 거라고 계획을 이야기하니까 안 좋아했었어요. 좋아할 이유 없죠. 물고기한테 데미지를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처음에는 스리랑카에서도 만류를 했었는데 괜찮거든. 박스가 다 번호가 한쪽에만 적혀 있으니까 찾기가 더럽게 어렵네 이거. 허리 너무 아프다. 와, 뭐 몇 개 했다고 허리가 벌써 아프노. 이 세관에서 안에 내용물 검사한다고 랜덤으로 이렇게 뚜껑을 땁니다. 뚜껑을 따서 확인을 해요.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뭐 마구잡이로 골라서 뚜껑을 따는데, 근데 왜 다시 뚜껑을 제대로 안 닫아놓냐고. 찬바람 들어가면 어떡하려고. 맞잖아요.
뚜껑을 땄으면 뚜껑을 갖다가 야무지게 오마야 될 거 아닙니까? 뚜껑을 갖다 저 벌려놓으면은 지금이야 날씨가 괜찮아져 가지고 따뜻하니까 뭐 괜찮다 치지만은 겨울에는 다 얼어 죽거든. 칼이 또 어디 갔노? 13번 Red Elephant Ear. 요번에 이벤트 한다는 그 Red Elephant Ear A급 그 구피 박스입니다. 한번 볼게요. 으아, 지긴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이게 잘 보이겠나? 제가 요거 다시 포장해서 보여드릴게요. 원래 수조에서 바로 풀려고 했는데 이거 보여드려야 될 것 같다. 진짜 이거 생 라이브입니다. 그죠? 이거 뭐 편집도 없어요. 지금 방금 풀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노? 이렇게 빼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될 것 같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산소 포장을 다시 하고 가서 풀어야 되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시라. 제가 요번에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한다고 한 그 물고기입니다. 아, 잘 안 보이죠? 잠깐만. 보입니까? 귀 보여요? 이게 지금 봉지가 이게 싸구려 봉지를 갖다 그 나라는 쓰니까 투명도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갖다가 지금 바짝 대갖고 귀 이쁘죠? 안 이쁩니까? 이야, 요번에 좀 신경 썼네. 산지와. 그 친구 이름이 산지와예요. 이렇게 조명 껐습니다. 이야, 대박이죠? 귀 보세요. 귀. 이 큰 거. 이야, 지화야 고맙다. 산지화야. 직입니다. 보세요. 보이세요? 요번에 이거 지화가 좀 신경을 좀 썼네요. 너무 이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거 아시죠? 200쌍. 요거를 갖다가 200쌍을 요번 이벤트 상품으로 드릴 거예요. 아이고야, 이건 물이 빠졌다. 큰일 났다. 야, 요런 경우가 생깁니다. 방금 보셨죠? 물이 없어요. 물 뚝뚝뚝뚝 흐르죠? 물이 줄줄줄줄 나온다 아닙니까? 그죠? 요거 조금만 늦게 풀었으면 다 죽었어요. 한번 풀어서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조금만 늦었어도. 요 암컷입니다. 안에 새끼 놓은 거 보십시오. 끌게요. 요 암컷이거든요. 얘들 암컷인데 안에 새끼들 오면서 이렇게 낳습니다. 보이십니까? 봉지 안에서 이렇게 새끼를 많이 낳는다니까. 그만큼 이 최대한 임신 개체를 갖다가 골라서 저한테 보내주는 거죠. 그만큼 신뢰가 됐다는 소리입니다. 요 암컷, 와, 이거 새끼를 갖다가 지금 바빠가지고 뺄 수도 없고 그냥 포장 넣을게요. 다시 재포장해서 자리 잡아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잡아 먹혀도 여기에서 나오는 A급 구피 치어들을 저희가 10마리에 지금 15,000원에 팔죠. 15,000원에 파는데 제가 아까 대략 보니까는 이 안에 치어들 들어있는 거 보니까는 적어도 한 30만원치는 들어있겠더라고. 바글바글합니다. 안에 치어가. 이 봉지 안에서 새끼를 낳아가지고 요렇게 보낸 게 총 200쌍 요렇게 딱 보낸 거예요. 산지화가. 야, 이거 대박이다. 야. A급 big ear quality 장난 아니다. 요 있다. 요 두 개다. 왜 저 봉지에 물이 새지? 요거는 봉지 불량인 것 같은데? 자, 내가 낱개로 줄게. 그게 낫겠지? 요 안에 저기 새끼 바글바글하다. 요 암컷들 대충 봐도 한 100마리 넘게 보이던데. 와, 이 박스 물이 샜구나. 이 친구가 이런 실수를 거의 안 하는데 여러분은 지금 그 순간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래 물이 많이 새. 조금만 시간 늦었어도 쟤들 몰살했지, 한 봉지는. 16번 박스.
아까 전에 그 red tail big ear guppy가 200쌍이잖아요. 그 두 봉지가 로스 없이 판다고 쳤으면 480만원어치예요. 이거를 일일이 디테일하게 다 보여주고는 싶은데 좀 시간이 없으니까 그게 조금 아쉽네요. 저 아들이 지금 베타를 풀고 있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베타 어떤 스타일의 베타가 들어왔는지 5종류인가 제가 시켰거든요. 조명을 좀 끌게요. 지금 조명이 잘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인다. 반사가 돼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이런 느낌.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점프하니까 실수하지만 슈퍼 레드. 아, 좋습니다. 애들 벌써로 이거 페어링 서로 쳐다보고 페어링 합니다. 싸울 힘이 남아있는가 봐요. 그죠? 페어링 하죠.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럼 지 몸 그 지느러미를 지가 뜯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태국에서 수입을 했을 때 저렇게 개별 그 보관을 하는데도 아, 얘들 한 보름 지나면은 못 팔 정도로 지느러미 손상을 다 일으키더라고요. 나 처음에 질병인 줄 알았어요. 아, 몰랐으니까 그 당시에는. 근데 알고 봤더니 베타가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제가 거래했던 태국 베타는 지 지느러미를 지가 뜯어요. 그게 나중에 팔지를 못하는 거야. 근데 원래 나는 베타가 그 당시에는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 성향을 뭐 환경이 안 맞거나 수질이 안 맞으면 스트레스 받아갖고 지 지느러미 지가 뜨는 줄 알았는데 스리랑카 베타는 안 그렇습니다. 저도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스리랑카 구피 베타 같은 경우에는 밥만 안 굶기면은 완판을 해요. 거의 안 죽이고 밥만 잘 주면은 죽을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한 마리까지도 완판을 할 수가 있어요. 스리랑카 베타는. 그 집에서 베타 키우시는 분들 한 번씩 그런 경험 하셨을 겁니다. 아, 잘 있다가 어느 순간부터 지느러미가 끝에가 점점 걸레처럼 다 뜯겨 나가는 증상을 겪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베타 성격 들어봐서 그래요, 그거. 스리랑카 베타가 착하다니까 진짜로. 그 수입하시는 분들 아시는 분은 아실 거라, 그거를. 성격이 다르다는 거를. 생긴 건 비슷해도. 지금은 이렇게 수월하게 풀죠. 근데 저희 처음에 수입 들어왔을 때는 금이야 옥이야 얘들 조금이라도 다칠까봐 온도 맛 때문에 물맛 때문에 항생제 넣고 약욕시키고 별의별 짓거리를 다 했습니다. 뭐 당연히 뭐 했어야 할 짓거리들이었는데 알고 보면 그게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뭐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는 제 노하우다 보니까. 근데 그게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 뭐 어떤 분들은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뭐 허세를 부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는데, 제가 허세를 부리면은 요렇게 34박스씩 어떻게 이렇게 구피를 수입을 하겠습니까? 저는 또 도매 업체가 아니에요. 처음에는 도매를 하려고 시작을 했지만 도매에 대한 매력을 못 느껴서 아싸리 그 에너지 소모를 소매에다가 더 집중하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도매를 접게 됐거든요. 도매를 접게 됐는데 저 혼자 이거를 다 팔아야 됩니다. 근데 요거를 지금 구피만 지금 오늘 들어온 것만 총 몇 마리입니까? 아까 몇 마리였습니까? 16,000이 17,000마리죠. 2만 마리, 거진 2만 마리가 들어왔는데 요거를 제가 뭐 무작배기로 이렇게 수입을 했겠습니까? 이게 케어가 가능하고 소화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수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그것 때문에 제가 이 나라 저 나라를 뛰다니면서 애들을 교육을 다 시켰다고요. 그래서 제가 할 일을 그쪽 친구들이 미리 다 해가지고 저희 쪽으로 보내기 때문에 굳이 제가 더 이상 뭐 손을 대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수입 들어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새벽까지 뭐 7시까지 해 뜰 때 집에 들어가고 하는 적도 꽤 많았었는데 시간이 거의 한 3분의 1 이상 줄었습니다. 줄어가지고 이제 수입이 들어와도 크게 뭐 부담감은 없어요. 뭐 청소하는 부담감은 있어도 물고기를 어떻게 풀지 거기에 대한 부담감은 많이 줄었습니다. 스리랑카도 처음에 수입을 했을 때 태국하고 인도네시아처럼 거의 비슷했었어요. 처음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 뭐 대가리 흔드는 것도 그렇고 다 비슷하게 결과가 뭐 조금씩 차이는 나겠지만 좀 비슷한 결과가 있었는데, 근데 스리랑카가 제일 빨리 수습이 빨리 됐습니다. 그게 좀 거기서 그 사육 시스템이 다른 나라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 스리랑카는 안 가봤어요. 뭐 너무 멀고, 그 나라는 도저히 내 엄두가 안 나더라고. 그래서 가보진 않았는데 하여튼 제일 핸들링을 제일 잘하는 것 같더라고, 물고기 관리를. 그리고 이해심도 많아서 잔소리를 해도 그거를 다 참고를 하려고 더 이렇게 신경을 쓰는 것 같더라고. 몇 번까지야? 19번까지 구피 박스구나. 1번부터 19번까지 구피 박스. 다 했나? 다 했으면은 이거 뭐야, 박스 정리 좀 해라. 박스를 요로 당기고 요거를 다시 여기다 쌓아라. 구피부터 먼저 풀고 자리를 잡아 놓고 나머지 물고기는 좀 구피랑 다르게 풀 겁니다. 산소를 많이 먹는 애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애들은 다시 재산소를 넣어서 인공호흡을 시켜야죠. 이제 구피 박스는 다 깐 것 같네요. 이제 구피 박스는 다 깠고, 이제 platy하고 비단잉어, 뭐 molly, angelfish, gourami 종류, goldfish, 예, 요렇게만. 나머지 여기 남아 있는 것들은 전부 그 종류들 산소를 다시 재포장해서.
베타 지금 요 병이 모자래 가지고, 요 병이 부족해 가지고 지금 다 못 넣었어요. 페어링 넣자마자 저 페어링을 합니다. 저래 싸울 힘이 남았네. 그래서 이렇게 종류별로 봤는데 지금 여기 있는 두 박스를 못 갔대요. 지금 병이 없어가지고, 병이 부족해가지고 내일 요거는 페트병에다가 뭐 제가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좀 바빠가지고 지금 준비를 다 못 했는데 내일 준비한 데다가 나머지는 채워서 넣어야죠. 요번에 판매할 베타들 요거 금방 빠집니다. 토요일 되면은 손님들 금방 다 가져가요. 어우, 허리야. 다 끝났습니다. 이제 거진 요것만 산소 포장 다시 하고 하면은 뭐 끝날 것 같아요. 네온 드워프 구라미입니다. 네온 드워프 구라미. 어떻게 또 요 자리로 할 거라고 또 생각을 했을까? 저희 실장하고 수입 들어올 때마다 매번 싸웁니다. 자리 싸움. 여기 넣을 거다, 저기 넣어라, 여기 넣을 기다. 서로 생각이 달라가지고 나는 저기 넣어야 이쁘다, 실장은 여기 넣어야 이쁘다, 맨날 일하면서 싸우면서 일합니다. 그리고 angelfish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절 상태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산소 포장을 해주는 겁니다. 홍백잉어 이쁘게 들어왔어요. 골든 플래티늄 잉어 이쁘죠? 색깔 진합니다. 산지화가 잘해. 그자? 제일 잘한다. 내가 봤을 때는 다른 농장에 비해서. 요번에 삼색잉어 들어온 겁니다. 그죠? 삼색잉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풀 블랙 공작잉어. 공작하고 일반하고 두 종류인데요. 엄청 효자 아이템입니다. 많이 나가요. 얘들 어마무시하게 나갑니다. 요거는 일반 풀 블랙 잉어, 꼬리 짧은 애들. 아직 애기들이라서 발색이 100% 표현은 안 됐는데 점점 진해질 겁니다. A급 공작잉어입니다. 퀄리티 아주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뭐가 왔습니다. 뭐가. 오늘 요번에 그동안 실패했던 어종인데 너무 안 이뻐서 안 시키다가 요번에 산지한테 뭐라 했어요. 너그 나라 그 코이 swordtail은 왜 그 모양 그 꼴이냐고 이야기를 했더니 요번에는 한번 신경 써보겠다 이야기를 해서 요번에 도착을 한 겁니다. 원래 이거 수입 안 해요, 얘들. 요번에 한번 퀄리티 좀 신경 써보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잘 안 보입니까? 코이 swordtail입니다. 코이 swordtail 아주 이뻐요 지금. 와, 이 정도 퀄리티 보기 힘들다. 저도 오랜만에 봅니다. Swordtail 자리 어딘데? 아, 홍선몰리 블랙. 물이 너무 더러워서 요거는 그냥 확 갈아버리려고 깨끗한 물로 빨리 갈아줘야 데미지를 덜 입습니다. 현준아, 항상 기억해래. 버려지는 시간을 활용하는 게 최고 중요하다. 시간을 내서 하는 것보다 버려지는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도 마찬가지다. 버려지는 시간을 활용해서 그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해봐라 한번. 이거 구독자분들 보여줘? 알았어. 보여주랍니다. 너무 이쁘다고. 골든 수마트라인데 엄청 이쁘게 들어왔다고. 그래, 건강하게 잘 들어왔어요. 실장이 보여주랍니다.
근데 솔직히 풍선몰리는 베트남이 제일 이쁩니다. 인정한다, 그거는. 풍선몰리는 베트남 그 풍선몰리가 색감이 제일 낫더라고, 봤을 때는. 태국하고 스리랑카는 그냥 노멀하고, 요거는 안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laughs> 방금 이멘트는 <laughs> 편집해야 된다. 주문 안 들어온다. 요거는 뭔데? 앵두야. 앵두 platy입니다. 이쁘죠? 아우, 아우, 허리야. 내가 산지호한테 항상 항생제를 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친구는 뭐 상관은 없는데 안 타면은 불안한가 봐요. 요거는 달마시안 platy입니다. 이 애들이 습관적으로 항상 해왔던 게 항생제를 갖다가 넣는 게 일이다 보니까 내가 괜찮다고 책임진다고 넣지 말라고 하는데도 넣어야 마음이 편한가 봐. 왔다, NJPC 이쁘게 들어왔다. NJPC가 사착이 잘 되는 물고기 중 하나예요. 수입하신 사장님들 아실 거라, 그죠? 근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 블루 엔젤이거든요. 거의 사착 없이 도착을 합니다. 산지화가 참 잘해요. 오늘도 까딱했으면 오늘 영상 다 날려먹을 뻔했습니다. 휴대폰 배터리가 3% 남아있는 거를 제가 우연찮게 확인하고 저희 실장 폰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오늘 쎄 빠지게 오늘 찍는 줄 알고 했는데 영상 다 날려먹을 뻔했네요. 아이씨, 이번에 다 좋게 들어왔다. 와, 이 피로도가 이제 잘 올라오네. 요거는 저녁 노을을 닮았다고 이름이 붙여진 sunset gourami입니다. Sunset gourami, 저녁 노을 같다고 붙여진 이름 같아요. 요거는 발색 안 이쁘죠? Sunset gourami 암컷. 구라미도 암컷은 발색이 안 이뻐요. 구라미 암컷을 구별해서 판매하는 업체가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암컷을 많이 찾으세요. 대부분 시중에 파는 게 수컷이기 때문에 암컷 구하기가 힘드니까 암컷만 지금 따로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 스리랑카에서 NJPC를 보내면은 사이즈를 지 마음대로 보내는 경우가 자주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사이즈 내가 원하는 사이즈 아니면 보내지 말라고 했더니 제가 딱 원하는 사이즈를 딱 보냈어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가. 베타 암컷 들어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너무 이뻐서. 너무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너무 이쁘죠? 또 베타 암컷 같은 경우에는 합사가 가능해요. 암컷끼리는. Very good이다, very good. 요거는 half moon 베타 암컷. 너무너무 이쁘죠? Half moon 베타 암컷입니다. 너무 이뻐요. 우리 실장도 이뻐요. <laughs> 웃어라. 웃으라고 한 소리다. 뭐 그래 웃음을 참으샀노? 어? 웃기면 웃으면 되지. 아이고 허리야. 이야, 아기다리 고기다리 기대하시라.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랍니다. 깜짝 놀랍니다. 잠깐만요. 이제 좀 입이, 말하기가 정말 싫더만은 이러면서 이제 입이 좀 풀렸나? 말이 좀 나오네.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요. Black Lamineage 보신 적 있습니까? Black Lamineage입니다. Black Lamineage. 요거는 일반 그 체형이고요. Black Lamineage 발색 죽이죠. 이거 아무 데서나 못 봅니다. 이거 보기 힘들어요. 그리고 요번에는 블랙인데 벌룬 종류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얘들 가격은 비싸지만은 없어서 못 팝니다. 항상 들어올 때마다 물량이 부족해서. 이것도 산지어한테 블랙이라고 다 같은 블랙이 아니에요. 퀄리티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산지어한테 발색 안 좋으면 무조건 보내지 말랬어요. 돈 안 준다고. 벌룬입니다. 벌룬. 너무 이뻐요. 지금 잘 안 보이죠? 애들이 놀래가지고. 체형이 둥근 애들인데 어떻게 잘 안 보이노? 너무 이뻐요. 보통 그 수출 농장하고 거래를 하면은 저랑 처음에 최초에 접선했던 그 담당자가 처음에는 저랑 거래할 때 그 사람이 직접 나서 가지고 모든 것을 진행을 다 합니다. 더 신경을 써야죠. 첫 거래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직원들한테 맡기기 시작해요, 그거를. 그러면은 아무래도 제 입장에서 보면은 만족도가 떨어지겠죠. 직원이 일을 하는 거와 사장이 일을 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직원이 아무리 잘해도 사장만큼 잘 하겠어요? 신경을 쓰겠어요? 그래서 처음보다는 점점 만족도가 떨어지는데, 제가 그 점을 아니까 무조건 선적하고 물고기 준비할 때 개입을 해라고 합니다. 직접 영상을 찍어서 보내라고 해요. 잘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그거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수출 농장 보스가 있는 반면에 장깨를 부리는 인간들도 좀 있거든. 확실히 표가 납니다. 거래해보면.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가 없어요. 이게 항상 그 농장에서 물고기가 들어오면, 아, 로스율이 이 정도고 이 농장에서는 이 고기가 문제가 자주 생기고 요런 게 데이터가 나와야 되는데, 사장이 개입하지 않은 수출 농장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마다 지 마음대로 바뀌어요. 매번 죽으면 안 되는 고기인데 죽어서 도착하는 경우도 많고 데이터가 아예 없는 거지. 김 실장, 산지한테 내가 요청한 사이즈대로 보내라고, 자신 없으면 보내지 말라고 했. 근데 요번에 사이즈 너무 마음에 든다, 야. 이제 세 봉지만, 두 봉지만 산소 포장하면은 준비 작업은 이제 다 끝나고요. 이제 잠깐 10분 정도 쉬었다가, 지금 11시 43분이네요. 12시까지 쉬었다가 이제 봉지를 까야죠. 까서 수조에 넣어야죠. 이제 다 했습니다. 아이고 대라. 자, 뭐 박스 있는 거 싹 다 깠고요. 이런 식으로 제 산소 포장할 거는 다시 산소 포장했고요. 잠깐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구피들, 여기가 다 구피 라인입니다. 구피들 자리를 잡아서 준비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를 지나다니면서 물고기를 다 깔 거예요. 뭐 까는 거야 뭐 금방 까니까. 이런 식으로 이름표를 다 붙여놨어요. 청소한데 포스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다 붙여놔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름표가 다 들어갈 겁니다. 이름표는 뭐 만들어 놓은 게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 라인 다 구피 라인이야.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게 한 달 전에 들어왔던 게요. 한 달 전에 들어왔던 스리랑카에서 들어왔던 애들이에요. 아직까지 너무 건강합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유지하기가 힘듭니다. 한 달 이상 요 많은 마리수가 이게 전부 다 앞전에 그 수입 들어왔던 스리랑카 구피들인데 이렇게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구피 수입해 보신 사장님들은 아실 거예요. albino fled도 로스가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요 밑에도 있네요. 남아있는 찌끄레기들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은데 너무 이뻐요 아직까지. 요것도 앞전에 수입한 platy, 그게 한 달 정도 됐을 겁니다. 한 달 정도 됐는데도 로스 없이 유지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요것도 calico lyerti, koi tuxedo. 요 베타는 내일 여기 풀다가 남은 거하고 요 두 박스 남은 거, 요 두 박스 남은 거는 내일 풀 거고요. 일단은 있는 그 베타 사육장에 전부 다 넣었습니다. 지금 요번에 베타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산지아가. 요거 요번 주 토요일 되면은 베타 순식간에 다 빠져요. 저희 매장에 오신 분들이 베타를 사려고 오신 분들이 연락처를 다 남기고 갑니다. 그래서 베타가 입고가 되면은 저희가 문자를 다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토요일에 다 몰려와요. 제가 이불로 토요일에 오라고 합니다. 평일에는 바쁘기 때문에 토요일에 택배 없는 날에 오라고 말씀드리면은 토요일에 우르르 몰려오시죠. 일단 조금 쉬었다가 요 물고기 푸는 거 이어서 풀도록 그렇게 할게요.